존경하는 삼백삼십만 도민 여러분, 최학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안수 도지사님과 박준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영 출신 교육위원회 강성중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통영 지역의 대표적인 수산물인 굴, 그리고 오랜 기간 지역사회의 골칫거리로 자리 잡은 굴 껍데기 폐각 문제의 해결 방안을 제안하고 아울러 수산부산물의 효율적 자원화를 적극 추진할 것을 촉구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통영시는 대한민국 최대의 굴 생산지입니다. 전국 약 삼십만 톤의 굴 생산량 중에 칠십 퍼센트인 이십만 팔천 톤 이상이 통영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방대한 굴 생산량만큼 굴 껍데기 발생량 또한 막대합니다. 굴 생산은 지역 경제의 중요한 근간이지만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채 방치된 굴 껍데기는 수년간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와 주민들의 생활 고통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굴 껍데기 처리 문제는 여러 차례 제기되어 왔던 일입니다. 그러나 수차례 논의에도 불구하고 실질적 가시적 대책이 마련되지 못한 채 현장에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통영의 수산부산물 자원화 시설이 성공적으로 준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사, 운영사 선정 절차가 지연되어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시설의 처리 능력만으로는 발생하는 굴 껍데기 양을 모두 소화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태입니다. 굴 배각 처리와 자원화의 실질적이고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타 지역에서는 굴 껍데기를 비료, 건축 자재, 고부가가치 산업 소재 등으로 활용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원한 선순환 시스템 구축이라는 시대적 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급격한 자원 소비 증가와 환경 훼손은 우리 사회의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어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 해결 의지와 실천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굴껍데기 자원화 및 수산부산물의 지속 가능한 활용을 위한 몇 가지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자원화 시설의 한계를 진단하고 처리 역량을 대폭 확충해야 합니다.
효율적 가동을 위해 필요한 대책이 강구되어야 합니다. 시설의 안정적 운영과 효율적 기능을 위해 또 다른 생각을 해내야 될 것입니다. 둘째, 민간 협력 기반의 자원화 시장 구축을 적극 모색해야 합니다. 수산부산물 자원화를 위해 민간기업, 연구기관, 지자체 간 협력 모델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과학적 연구개발과 신소재 개발을 통한 고부가가치 산업화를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굴 껍데기를 포함한 수산부산물 친환경 고부가가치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과 실증 연구를 적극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환경 문제를 미래 세대에 떠넘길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굴 껍데기 재활용을 포함한 친환경 정책과 자원순환 시스템 구축의 노력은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당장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굴 껍데기 산업화 문제 해결이 통영을 넘어 대한민국의 친, 친환경 미래를 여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역량, 위원님들 적극적인 동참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변화, 지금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